그러게. 물에 있는 거 처음 봐.
응.
어, 그러자.
응.
저, 저 앞에 가서 찍어야 되는데, 너가. 보스대들.
라라 화이팅! 삼분의 일 남았습니다. 삼분의 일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빠는 엄마 찍고 있어 지금.
아빠 이게 이렇게 삐뚤어져 있어.
쭉 가!
빨리 와!
자, 여기 있어 주차.
응?
아, 이거 안 되잖아. 무거워서.
우리는 코스트코에 왔어요. 네, 저희가 사는 데는 밴쿠버 다운타운 쪽이라서 차 살고 있는 데랑 걸을만 해가지고 맨날 걸어 다녀요.
응.
장바구니 들고. 차를 가져와도 되는데 여기 다운타운점은 주차비를 받아요.
응.
그래서 가깝기도 하고 그래서 그냥 되게 자주 오는 것 같아, 그치?
응.
맨날 저 동네 마트만큼 한 대용량이라 또 부담스러운데
동네 마트만큼 가. 어. 근데 맨날 집에 있으니까 많이 먹게 되는 거야.
나도 진짜 어, 새끼를 다 해먹으니까 금방금방 떨어지더라고요.
많이 해 먹고. 음.
오늘 장 보는 것 좀 보여드리자.
음.
빵 종류가 엄청 많아요. 크로아상이랑 베이글.
애들 뭐.
어, 이게 좋대. 이거를 많이 사더라고요. 아보카도 스프레이. 오일 할 때 그 위에 이렇게 뿌리기만 하면 돼요.
이거 한번 먹어볼까?
응.
어떤 스타일이지?
그런 거 같아.
아, 잠깐만. 괜찮아?
트레이?
그런가?
먹어봐. 음. 내 스타일 아니야.
애들이 좋아할 만해.
음. 애들은 좋아하겠다.
응.
음. 사라졌어, 근데.
솔직히 사야
아, 아. 깨진 거 없는지 잘 봐봐. <laughs> 들어가겠어. <laughs> 들어가는 줄 알았어.
나?
어.
그러려고.
나와.
어, 쏘리.
Organic egg.
깨졌는지 확인하기.
응. 안 깨졌어?
응. 캐나다에서 이것만 먹는 거야.
요 과자 맛있어요. 스낵.
어, 수희가 제일 좋아하는 거.
나도 그거 다음으로 이게 맛있는 것 같아.
나 이게 제일 맛있어.
응. 다른 건 너무 짜.
응.
단풍국에 왔으니까 메이플 시럽 맛있어요.
메이플 시럽.
저 집에 아직 많이 있어가지고 이거 진짜 강추 과자. 너무 맛있어. 이거 사세요. 세 묶음이에요. 안 넣지 않아?
어, 어, 맞아, 맞아.
응. 허니꿀도 한번 사봤어요.
응.
애들이 요거트에 꿀을 넣어달라 그래가지고 시럽 넣어 먹지 그냥.
응.
까탈스럽게 굴어. 어? 요거트 내추럴 허니인데? 요걸로 사볼까?
이게 뭔지 성분을 보자.
그니까 이게 어, 오가닉 요걸로 사자.
Natural 어, organic, non-지엠오.
어, 좋아.
어.
어. <laughs>
Non-지엠오?
어, 애기굴 빠이빠이. 확실히 캐나다에 벌이 많나 봐. <laughs> 꿀이 많.
어.
<laughs> 꿀이 엄청 많네.
응.
아, 여기는 린스가 있어야 될 것 같아. 아, 컨디셔너가.
컨디셔너.
꼭 행사하네. 좋을까? 여기 좋더라. 쓰기가. 그치? 저거는 터키 가른 거야. 음...
아.
뼈 있는 거 너무 불편하더라.
어.
익힐 때. 뭘로? 응. 네. 그지?
응.
복숭아를 이번 여름에 너무 먹었어.
그러니까.
짐 정리를. <laughs>
김정일 기가 막히게.
어. 백팩과 바구니야. 이거 맛있어요. 아, 괜찮네.
오늘 까먹어봐야겠다.
응. 음, 따롭다. 음, 그냥 살짝 냠냠해서 오븐에 구워서 먹어보려고요. 이 정도 하면 될까? 음, 너무 많이 못 먹어서. 기름 좀 넣고 간장 좀 넣고 해물 굴소스 좀, 메이플 시럽 좀 넣고 이거 갈릭 솔트. 자꾸 갈 때마다 마늘을 까먹어가지고 다진 마늘을 사고 싶은데 fresh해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그냥 안 쓰고 있어.
아미, 아미 듣지 마요.
응. 잘라.
길쭉하게 잘라서.
응. 일단 넘겨놓고 자를까?
그래.
응. 약간 뒷면,
어, 닭갈비집 온 것 같아.
뒷면.
네, 닭다리.
아, 배불러요.
에, 밤이야, 안 돼. 밤이 먹고 싶어서 여기
음,
배불러.
이자에.
응.
배불러!
배불러?
응, 배불러.
뭐 먹었다고.
음, 맛있다.
맛있어?
음.
밤이가 뭐.
이거 같아. 지금 이것저것.
신은
응, 해볼게.
응.
내가 더 위입니다. 알겠습니까? 알겠다. 자, 내가 더
감자를
열. 나는 내가 세 시간 진짜 이 버거가 어. 오늘 돈, 내 돈 없어. 음, 돈 많이 벌어.
하고 마지막에 요거 넣어줘 볼게요. 약간 향신료 같은 거. 음, 냄새 맛있다. 맛있는 냄새나. 맛있어요? 캐몬 씨?
네.
맛있으니까 이렇게 한번.
네.
음.
먹어봐요.
저 구독자 열한 명 됐습니다.
좀 덜어줄게.
열한 명.
축하드립니다. 열한 명 기념 풍선 줄이네요.
덜어줄게요. 아, 그래.
야, 천백 명 됐을 때 축하해야지.
왜?
백 명 되면 축하자. 일단 백 명까지.
아, 그러면은 천 명 되면 축하, 축하해.
야.
야, 여기에 코스트코 엄청 많은데?